왜 우리는 다투면서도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하십니까? 한편으로는 찬양을 부르며 주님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하면서도 다른 한편으로는 형제나 가족, 공동체 안에서 다툼과 미움이 해결되지 않은 상태로 예배의 자리에 앉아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우리는 관계의 깨어짐을 안고도 예배를 드리는 일에 익숙해졌을까요? 첫째, 예배를 형식으로 여기고 삶과 분리하기 때문입니다. 예배는 단순히 예배당에서 드리는 행위나 순서가 아닙니다. 예배는 삶 전체를 하나님께 드리는 거룩한 반응입니다. 관계가 깨어졌는데도 예배가 아무렇지도 않게 드린다면 그 예배는 마음 없는 제사일 수 있습니다. 둘째, 하나님과의 관계는 챙기지만 사람과의 관계는 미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는 괜찮으니까 사람 문제는 나중에. 하지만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화목하라. 하나님과의 예배는 사람과의 화해와 분리될 수가 없습니다. 셋째, 화해보다 내 감정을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여기기 때문입니다. 상대에게 먼저 다가가는 것이 지는 것, 내가 손해보는 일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화목을 만드는 자를 복되다 하셨고 예배자는 먼저 용서를 베푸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예배 전에 조용히 마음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혹시 내 안에 미움, 서운함, 용서하지 못한 이가 있는가? 가능하면 예배 전에 먼저 연락하고 관계 회복을 시도해 보십시오. 그 용기가 예배를 진짜 예배로 바꿔줍니다. 용서할 준비가 안 되었더라도 하나님께 솔직히 털어놓으십시오. 주님, 제 마음이 아직 여물지 않았지만 화해를 원하시는 주님의 뜻 앞에 제 마음을 드립니다. 예배는 하나님을 향한 고백이자 관계 속에서 드러나는 순종입니다. 깨어진 관계를 품고 드리는 예배는 먼저 회복의 결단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할렐루야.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형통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말씀. 아멘.